깜빡이 계속 켜 있어야 되나요?
아니요, 그냥 놔두세요. 우리가 처음에 켰으니까 중간에 꺼지는 거 그냥 놔두세요.
네.
더 꺾어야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더 꺾어야지. 길을 보시니까.
이거 멈춰야 되죠?
아니, 아니, 왜 멈춰? 왜 멈춰? 우리 길이 있잖아.
그냥 가는 거예요?
<laughs> 유튜브는 안 하세요?
<laughs> 저 유튜브 하고 싶긴 한데요.
네.
사실 귀찮은 걸 잘 못해요.
아, 그러니까 편집자 두고 하면 되죠.
아, 이거 또 막, 네.
그리고 이제 그런 아이들 가르치려면 이제 또 이렇게 소개도 좀 하고 이렇게.
네. 네. 근데 저는 좀 운동을 또 원체 좋아해서, 네, 운동 유튜버를 조금 해보고 싶긴 한데, 저 장난 아니에요.
아, 운동을 좋아하세요? 오, 야, 단단하세요. 오, 야.
저 완전히 근육 장난 아니에요.
이거, 우와, 알통, 알통. 우와, <laughs> 무서워.
<laughs> 저 운동 좋아합니다.
내비를 켜고 갈게요.
네. 저 내비도 못 봐요.
그러니까 내비를 잘 못 보죠. 당연히 못 보죠.
그쵸.
그러니까 이제 제가 내비를 켜는 이유는 제가 이제 모르는 길을 갈 거니까 이제 얘를 키우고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서.
네. 음.
아리야, 북악 스카이웨이.
몇 번째 장소로 갈까요?
팔각정.
이거 되게 어려운 데 아니에요?
어려운 데죠.
여기.
팔각정 북악 스카이까지 티맵 추천 경로로 안내를
일단은
네.
시작합니다.
이제 항상 앞으로 운전하실 때
내부순환도로 북악산로를 거쳐가는 경로입니다.
이제 내비를 항상 켜고 다니시는 게 좋아요.
네.
각 아는 길이라도 켜고 다니면서 이제 내비에 빨리 적응을 하는 거죠.
네. 네네.
좋아, 그럼 이제 한번 나가볼게요. 자, 주체 브레이크 내리시고, 그리고 뒤꿈치를 이렇게 땅에 댄 상태에서 앞으로 좀만 더 올려봐요, 발을.
네.
그렇지. 그리고 왔다 갔다 한번 해봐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게.
브레이크, 아니, 엑셀 요만큼만 닿아도 괜찮아요?
예, 예. 그리고 이 페달을 제가 좀 높여놨어요.
네.
엑셀 스페이스라고 그 용품을 해놔가지고 이렇게 키가 작으신 분들은, 발이 작으신 분들은 그 엑셀이 좀 멀거든요.
네. 네. 어,
근데 제가 이제 그거를 붙여놔가지고 아마 그렇게 멀진 않을 거예요.
이 정도는 됐죠.
됐죠?
네.
그 정도면 딱 좋아요.
네.
자, 그럼 브레이크 밟고, 자, 드라이브 놓고,
네. 떨리네.
떨리네.
오오오!
브레이크 좀 더 밟고, 브레이크, 밟고.
아, 브레이크 밟고 드라이브.
됐어요. 자, 이제 왼쪽으로 나갈 거니까 이제 내리막길이에요.
네.
여기가 브레이크로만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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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갈 거예요.
네. 네.
브레이크로.
네.
자, 브레이크, 브레이크, 브레이크. 그렇지. 자, 내려와서, 네, 이제 슬슬 가면서, 자, 차 안 오죠?
풀까요? 네.
자, 왼쪽 좀 더 돌려도 되는데 이제 오른쪽 꺾어요. 이제 가면서, 가면서, 그렇지.
네.
자, 그렇지, 그렇지. 자, 이제 엑셀 살살 밟아주면서, 그렇지. 이제 앞에 보고, 자, 풀면서, 풀면서, 오케이. 일단 나왔어요.
네. 오호!
자, 일단 우회전합니다.
아, 우회전 할 거예요? 우회전 깜빡이.
네. 자, 사람 있나 보고, 사람 건너면 서야 돼요. 자, 갈게요. 그냥 먼저 갈게요. 자, 이때 이제 숄더 체크. 왼쪽 저쪽 보고 차 오죠?
네.
그럼 일단 정지, 일단 정지, 일단 정지. 됐어요.
미쳤다.
<laughs> 미쳤다.
그러니까 이때 이렇게 많이 나오면 안 돼.
네. 그쵸.
자, 이제 나가요. 오른쪽으로, 맨 오른쪽으로. 이제 길 보고 맨 오른쪽으로. 그러니까 이런 데서 나올 때도 우리가 일단 안전하게 맨 오른쪽으로 들어오게.
네.
우회전 할 때는.
네.
자, 근데 차들이 버스 정류장에 안 가죠. 자, 그럼 깜빡이 켜고
네.
300m 앞 양평동 사거리에서 양화대교 방면
좌측 깜빡이 켜 이제. 자, 왼쪽 보고.
네.
자, 지금 들어가도 되겠죠?
우회전입니다.
엑셀을 밟으면서 들어가야지. 아, 그러니까 페달을 뭘 밟아야 될지 모르는구나.
어.
정지, 정지.
어이구.
아, 네, <laughs> 괜찮습니다.
어이구, 어이구, 죄송합니다.
아, 지금 우리가 자, 생각을 다시 해봐야 될 것 같아.
네. 네.
지금 이제 이 도로를 적응하는데 우리가 이제 필요한 것들이 있어요.
네.
자, 제가 5가지를 말씀드릴게요.
네네.
이거는 무조건 할 줄 알아야 도로에 나갈 수 있어.
음.
자, 일단 직진이 돼야 돼요.
네.
자, 직진 똑바로 가면서 속도를 맞추는 거.
음.
그 다음에 직진 차선 변경.
네.
자, 이제 우리가 가다가 이쪽이든 저쪽이든 차선 변경할 수도 있다. 그 다음에 세 가지가 좌회전, 우회전, 유턴.
네.
자, 이게 이제 핸들 조작인데, 자, 요 5가지를 먼저 해야 우리가 이 도로에 적응을 할 것 같아요.
네. 네.
지금 아마 우리 시청자들이 보면서 아니 저렇게 갖고 무슨 뭐 북악스카이웨이를 가 이렇게 아마 욕할 거야.
그쵸. 그쵸, 그쵸.
그래가지고 자, 제가 이제 노선을 정해 볼게요.
네.
자, 일단 직진하십시오.
지금 이렇게 가도 되나요? 이 길 따라서 갈까요?
네네.
버스가 막 들어오는데.
자, 브레이크. 그럼 이럴 때는 이제 그렇지. 살살 브레이크만. 그렇지. 버스는 길어서 앞머리부터 들어올 거예요.
네.
그럼 앞머리가 차선을 물었다. 그럼 무조건 걔는 보내줘야 돼. 그리고 페달을 지그시. 자, 얘도 들어오려고 그러죠? 그럼 양보해 주세요.
네.
자, 피하지 말고, 피하지 말고.
음.
오후 1시입니다.
이거 차선을 어떻게 맞추는지 아직 잘 모르시죠?
일단은 여기 선에서 내 쪽으로, 왼쪽으로 좀 더 치우치게?
네. 그렇지. 몸이.
네.
오케이. 자, 이제 우회전 할 거예요, 저기서.
잠깐만, 이쪽이죠.
네.
사고다발 구간입니다.
일단 우회전 이제 신호가 이게 우리 이게 법규가 바뀌어가지고 정면에 이 차량 신호가 빨간불이면 일단 정지 한번 해야 돼요.
무조건 멈추는 거. 네, 여기서 정지되죠.
아, 근데 지금 파란불이죠?
네.
그럼 안 서도 돼요. 자, 그럼 그대로 돌아서 저 트럭 뒤에 서세요. 트럭 뒤에. 우리는 저 위로 양화대교로 올라갈 거니까 스톱. 그렇지. 브레이크 좋아. 요렇게만 밟으면 돼요.
네.
아, 일단 핸들 조정이 이게 좀 부드럽게 이게 돼야 될 것 같아.
네.
그거를 먼저 연습할게요. 힘 빼는 연습, 그리고 페달 연습.
네.
그러면서 차선 변경까지.
예.
일단은 차가 없는 데서 좀 할게요.
네.
자, 이 차 들어오네요. 그럼 보내줄까요?
예.
오케이. 엑셀! 자, 이제 갑니다.
우우. <laughs>
자, 이제 속도를 내볼게요. 자, 힘을 빼고, 자, 핸들이 좀 높네요.
네.
좀만 내려줄게요.
오, 딱 좋아.
자, 이제 멀리 보세요. 저 트럭 정도.
1km 앞 양화대교 북단에서 직진입니다.
자, 이렇게 버스가 들어오면 이제 엑셀로 조절하시고, 이때는 브레이크를 안 밟아도 돼요.
3차로로 주행하십시오.
네.
달리고 있을 때는. 네, 오늘 찐초보를 만났습니다. 네, 이런 찐초보가 좋아요.
네, 완전 심초보예요.
저는. 네, 오디오가 쉬질 않으니까.
어.
자, 이렇게 들어오죠?
<laughs> 네.
그럼 브레이크.
유후.
네, 저렇게 이제 깜빡이 안 켜고 들어오는 차들, 너무 이렇게 뭐 염려하지 마세요. 그냥 우리 차선 안으로 들어온다. 그러면 걔는 우리 앞으로 들어오는 거예요.
네.
자, 계속 직진합니다.
이렇게 옆에 차들은 너무 신경 안 써도 돼요.
500m 앞 양화대교 구간에서 직진입니다.
내 앞으로 들어오는 차들 조심하시고.
3차로로 주행하십시오.
그리고 안전거리 뭔지 알죠? 안전거리?
예, 차 한 대 들어갈 정도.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 안전거리를 항상 유지해 주는 게 좋고.
<clears throat>
자, 브레이크를 지금부터 밟으세요. 자, 거의 쓰다시피 줄이세요. 20km까지. 그렇지. 이렇게 줄이는 거야. 계속 줄여요. 계속. 계속 줄여요. 자, 됐죠? 이제 길이 안 보이면 지금처럼 이렇게 미리 줄여놔야 돼요. 자, 멀리 보세요. 핸들을 조금씩. 그렇지. 자, 각도를 이제 계산하면서. 저기 앞에 길 보시면 돼요. 길. 내가 가는 길을 보면서 각도를 조절하는 거예요. 핸들로.
깜빡이 계속 켜 있어야 되나요?
아니요, 그냥 놔두세요. 우리가 처음에 켰으니까 중간에 꺼지는 거 그냥 놔두세요.
네.
더 꺾어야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더 꺾어야지. 길을 보시니까.
이거 멈춰야 되죠?
아니, 아니, 왜 멈춰? 왜 멈춰?
그냥 가는 거예요?
우리 길이 있잖아.
네.
자, 이제 엑셀 밟으면서 왼쪽으로 나갈 거예요.
아.
자, 그럼 왼쪽으로 붙이면서 깜빡이 켜고 속도를 내보세요. 자, 이제 지금 옆차 좀 먼저 나오죠. 뒤에 차가. 자, 그러면 얘 지금 깜빡이 켰죠?
네.
자, 우리가 나가세요. 그럼.
그냥 나가도 돼요?
엑셀 밟으면서 나가세요. 얘 일로 들어오잖아. 자, 그러니까 옆에 차인지 뒤에 차인지 헷갈리죠?
나가면 되죠? 네.
네, 알겠습니다. 그거 알려드릴게요. 자, 깜빡이 끄고. 자, 직진합니다. 자, 왼쪽으로 한 칸 더 나갈 수 있으면 한번 나가보세요.
좌측 깜빡이죠?
네, 좌측 깜빡이죠. 자, 사이드 보고. 자, 멀죠?
예.
자, 엑셀 밟으면서 나가세요. 나이스 가리. 운전 좀 하시네요?
어허, 칭찬받았다. 유. <laughs> 선생님 불안하시죠?
아, 전혀 안 불안합니다.
<laughs>
아, 여유가 있어. 아, 너무 잘하세요. 네, 타고나셨네.
아, 감사합니다.
네, 택시기사 하셔도 될 것 같아요.
<laughs> 와호!
와우.
<laughs> 근데 확실히 예전에 연수 받을 때보다 선생님하고 하니까 확실히 편해요.
네. 네. 그쵸?
근데 이게, 아, 죽지 않겠구나.
아, 절대 안 죽죠.
네, 선생님이 구해주시겠구나.
예. 그럼요.
네.
저만 믿으세요.
<laughs>
저는 이제 제가 막 잘 가르쳐 준다고 해도 이게 두려움 때문에 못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네.
그러면 실력이 빨리 안 늘어요. 그러니까 이런 것만 잘 신경 쓰면 돼요. 아, 이제 속도가 빨라지면 안전거리를 확실하게 띄고 가겠다. 자, 그러면 이제 가면서 연습만 할 거예요.
네. 네.
아무것도 안 할 거예요. 땀나죠?
예.
<laughs> 자, 가면서 이제 사이드 미러 보는 연습만 할 건데, 자, 왼쪽 사이드 미러 잠깐씩 한번 1초 정도씩만 보면서 앞에 보면서 똑바로 가보세요.
네. 네.
이거 쏠리잖아.
네, 그쵸. 맞아요.
자, 그러니까 오래 보면 안 되겠죠?
네.
자, 잠깐씩만 그냥 보기만 하세요. 계속 연습하세요, 지금.
네.
자, 왼쪽에 무슨 색깔 차예요?
그레이.
그렇지. 가까워지죠?
예.
자, 가까워지는 거. 내 옆을 지나가고 있어요.
네.
자, 그러면 걔가 우리보다 빨라요, 느려요?
빨라요.
그렇죠.
네.
자, 일단 판단 되겠죠?
네.
자, 그럼 걔가 옆 차인지 내 뒷차인지 알 수 있는 방법은, 자, 사이드 미러에 보면 우리 차가 보이지 않나요?
네. 네, 보여요.
자, 우리 차가 보이고 그 옆에 선이 하나 있을 거예요. 차선.
네, 있습니다.
걔 옆에 있는 게 옆차선이에요.
네.
한번 그렇게 보면서 판단해 보세요.
네, 흰 차 지나가고 있어요.
그렇지. 저 트럭은 어디 있는 차예요?
내 뒤에.
그렇지. 그렇게 판단하면 돼.
네.
그러니까 자, 차들을 보려고 그러지 말고, 자, 빨리 사이드미러 봤을 때 내 차의 옆에 그 선의 옆에 있는 차가 어떤 차인지. 어차피 내 뒤에 있는 차 신경 안 써도 되거든요.
네.
차선 변경할 때. 자, 근데 오른쪽이 좀 더 어려울 거예요.
네.
자, 앞에도 보면서 자, 연습을 하세요. 연습. 그렇지. 그렇지. 오른쪽은 이 눈알만 돌리면 안 돼. 고개가 돌아가야 돼. 자, 오래 보지 마세요.
네.
자, 오래 안 보고도 잠깐씩 보고도 내가 판단이 될 수 있게. 이제 이거는 직진하면서 계속 연습하세요. 나중에.
아, 네네.
예, 직진하면서도 한번 보고. 자, 쏠리죠?
네.
그러니까 이제 이게 잘 맞아야 돼요.
음.
자, 내가 그 방법을 하나 알려줄게. 자, 내가 핸들 살짝 잡았어요. 그냥 가요.
네.
자, 이렇게 잡았어요. 자, 앞에 보세요.
네. 네.
앞에 보세요. 자, 제가 테스트를 해볼게요. 핸들 돌리지 마세요.
네.
그냥 가만히 놔두고, 자, 눈 감으세요.
네. 음.
눈 뜨세요. 자, 차 돌아가요, 안 돌아가요?
안 돌아가요.
그죠?
쭉 가요.
자, 왜 그러냐면, 자, 내가 지금 갈 때 지금 똑바로 가죠?
네.
자, 그러면 내가 핸들만 안 돌리면, 예, 핸들만 안 돌리면 차는 그대로 가요.
음. 음.
근데 초보자들이, 자, 문제가 뭐냐면 사이드미러를 볼 때 두려우니까 나도 모르게 핸들을 돌려요.
네. 네.
그래서 차가 오히려 왔다 갔다 하는 거야.
네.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눈 감아요.
네.
눈 떠요. 똑바로 가잖아.
네.
자, 그러면 이제 이때가 사이드미러 보는 그 시점이야.
어.
자, 내가 사이드미러 봐도 핸들은 그냥 그대로 놔두는 거야.
네.
그리고 빨리 앞에 보고, 안 맞네? 그럼 좀 조정.
음. 네.
알겠죠?
네네.
자, 해볼게요. 자, 오른쪽 한번 보세요. 자, 앞에 보고.
네.
자, 오래 보면 안 돼. 오래 보면 안 돼.
어, 네. 네, 맞아요.
자, 본인이 오른쪽을 보면서 그렇게 가보세요. 잠깐씩. 그러면서, 아, 옆에 차가 지금 속도가 빠른지 거리가 먼지 그거를 판단을 한번 해보세요. 판단. 자, 그러면 차선 변경.
네.
자, 듣기만 하세요. 연습은 계속 하시고.
네.
차선 변경은 딴 거 없어요. 자, 우리가 들어가기 전까지의 지금 이 과정, 사이드미러 보고 타이밍을 찾는 이 과정, 이것만 잘하면 돼요. 그리고 난 다음에는 그냥 이제 결단만 내리면 돼.
음.
내가 갈 건지 말 건지, 쟤를 보내줄 건지 아니면 내가 먼저 갈 건지, 그 결단을 내리는 거는 이제 판단이 다 끝났다는 얘기죠.
네.
그 다음에 이제 행동으로 옮기면 돼요.
예.
자, 계속 보면서, 자, 쟤가 가까워지지 않아. 그러면 속도가 비슷한 거야.
네. 네네.
그러면 저 정도면 충분히 들어갈 수 있어요.
네. 아우디.
그렇지.
어.
와, 좋아. 아우디까지. 그게 보여?
네. 네, 보여요, 아우디.
와, 아, 좋아하는 차니까.
제가 좋아하는 차입니다.
아, 그러네.
<laughs>
야, 멀리서 디자인만 봐도 그러네, 아우디네. 아, 씨.
자, 왼쪽도 한 번씩 보시고. 자, 이게 다예요. 솔직히 차선 변경은 예, 우리가 뭐 다른 걸 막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에요.
네.
흐름만 맞춰주세요. 흐름. 자, 속도를 맞추면서. 자, 우리가 쟤네보다 느리면 우리가 들어가기가 쉬울까요?
네.
어려울까요?
느리면 어렵죠.
어려워요.
네.
그러니까 오히려 빨리 가는 게 더 좋아요.
네.
좋아, 그럼 이제 한번 도전을 해보겠습니다.
예.
자, 속도 내면서.
예.
자, 왼쪽으로 한 칸 이동해 보세요. 나이스.
우후. <laughs> 예.
됐어. 자, 이제 오른쪽 좀 어려워요. 자, 해보세요. 나이스.
우후. 선생님 만나서 겁이 없어졌어요.
그러네요.
예.
예, 상실했네요.
예. 저 원래 <laughs> 쫄보였는데.
<laughs> 그러니까 이게 다야.
예. 오호. 그러네요.
자, 이제 두 가지 클리어 했어요.
네.
이제 앞으로 이렇게 하세요. 차선 변경.
예. 근데 차가 많을 때 인제 끼어들기가 또 어렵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이제 그걸 해야죠. 예.
네.
자, 이제 오른쪽으로 또 차선 변경 해보세요. 앞에 보면서. 자, 가깝죠?
네.
그럼 얘 꽁무니를 노리세요. 꽁무니. 그렇지. 그렇지. 이게 다야.